삼촌, 엄마는 정말 저를 버린 거예요?
성민아, 너희 엄마 사실은 너를 지키려고 쫓겨난 거야.
뭐라고요? 쫓겨나다니요? 삼촌, 그게 무슨 소리예요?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내 엄마가 잘못했다고 믿는 게 너한테 나을 거라 생각했어.
안녕하세요. 빛나는 삶의 기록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에서 중학교 교사로 살아가는 박성민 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성민은 어린 시절 어머니를 잃고 삼촌 밑에서 자랐어요. 엄마가 외도를 하다 도망갔다는 말을 믿으며 어머니를 지운 채 살아왔죠. 하지만 아버지 기일의 고향 밀양에서 술에 취한 삼촌의 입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터져 나옵니다. 네 엄마는 쫓겨난 거야 라는 말과 함께 성민은 오래된 집 다락방에서 발견한 편지를 통해 어머니의 숨겨진 사랑을 알게 되죠. 40년 만에 어머니를 찾아 나선 성민. 과연 그는 진실 속에서 어떤 변화를 맞이할까요? 오해와 상처를 넘어선 감동의 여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빛나는 삶의 기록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해운대의 아침은 바닷바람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중학교 교사 박성민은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수학 문제를 설명하며 하루를 열었죠.
자, 여기서 x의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식을 정리해 볼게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교사로서의 열정은 여전했습니다. 학생들이 떠드는 소리 속에서도 성민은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그는 늘 학생들에게 따뜻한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었죠. 교실 창밖으로 해운대 바다가 보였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성민은 교무실로 돌아와 책상을 정리합니다. 동료 교사가 다가와 말을 걸었죠.
성민 선생님, 요즘 학생들 잘 따라와요. 수학이 어렵다고 투덜대는 애들 많던데.
성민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예뻐요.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그는 점심 먹기 위해 일어서며 창밖을 바라봤어요. 바다는 잔잔했지만 그의 마음은 어딘가 허전했죠. 퇴근길 성민은 해운대 해변을 따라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문득 어린 시절이 떠올랐지만 그 기억은 언제나 어머니에 이르러 멈췄어요.
엄마.
그 단어를 입에 올리는 순간 삼촌 박준태의 목소리가 머릿속에 울렸습니다.
그 여자는 말하지 마라. 널 버리고 간 사람이야.
성민은 5살 이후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었어요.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 어머니마저 사라졌다는 말만 들었죠. 삼촌 준태는 성민을 데려와 키웠고 어머니 이야기는 금기나 다름없었습니다.
삼촌 말대로 엄마는 날 버린 걸 거야.
성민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으며 살아왔어요. 어머니가 외도를 하다 도망갔다던 삼촌의 말은 그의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죠. 집에 도착한 성민은 책상에 앉아 학생들 숙제를 채점했어요. 문득 책상 위 사진이 눈에 들어왔죠. 초등학생 딸 지은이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어요. 지은이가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 성민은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지은아, 아빠는 절대 너 버리지 않을 거야.
그는 사진을 쓰다듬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지은이를 볼 때마다 성민은 자신이 어머니처럼 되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하지만 어머니에 대한 기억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죠. 그날 밤 성민은 삼촌 준태에게서 전화를 받았어요.
성민아, 다음 주 네 아빠 20주기 제사야. 밀양 내려와야지.
네, 삼촌, 내려갈게요.
성민은 수화기를 내려놓으며 한숨을 쉬었어요. 밀양으로 내려간다는 건 잊고 싶었던 과거와 마주해야 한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는 다시 책상 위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지은아, 아빠도 가끔은 엄마가 보고 싶긴 해. 날 버리고 간 사람인데 왜 보고 싶을까?
하지만 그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밀양에 가면 또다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리게 될 테니까요. 성민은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어요. 어린 시절 삼촌 집에서 자라던 기억이 떠올랐죠. 삼촌 준태는 늘 성민에게 엄마 이야기를 꺼내지 말라고 했어요.
삼촌, 엄마는 어디 있어요? 왜 안 와요?
어린 성민이 물으면 준태는 차갑게 대답했죠.
그 여자는 널 버리고 도망갔어. 그런 사람 생각하지 마.
그 말이 성민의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어요. 그는 어머니를 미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궁금했죠.
엄마, 정말 날 버린 걸까?
성민은 눈을 감으며 그 생각을 애써 지웠어요. 하지만 밀양에 가면 그 기억이 다시 살아날 거라는 예감이 들었죠. 아버지의 20주기 제사를 맞아 성민은 고향 밀양으로 내려갔어요. 밀양의 작은 마을은 여전히 시간이 멈춘 듯 조용했죠. 버스에서 내린 성민은 익숙한 골목길을 걸으며 삼촌 준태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삼촌, 저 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준태는 성민을 보자 반갑게 웃으며 맞아주었어요.
오, 성민아, 오랜만이네. 지은이는 안 데려왔어?
네, 지은이는 학원 때문에 부산에 두고 왔어요.
성민은 삼촌의 집 거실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죠. 준태는 성민을 보며 물었어요.
성민아, 요즘 교사 생활 어때? 힘들지 않니?
괜찮아요, 삼촌. 아이들 가르치는 거 좋아요.
성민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무거웠어요. 밀양에 오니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자꾸 떠올랐기 때문이죠. 제사는 조촐하게 진행되었어요. 성민은 아버지의 사진 앞에 절을 하며 마음속으로 기도했죠.
아빠, 저 잘 지내요. 지은이도 잘 크고 있고요.
하지만 제사를 마치고 나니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어요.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없는 탓일까요? 성민은 그 생각을 애써 지우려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삼촌 준태는 성민을 데리고 마을 어귀의 작은 식당으로 향했어요. 둘은 소주 한 병을 놓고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성민아, 부산에서 혼자 지은이 키우느라 힘들지?
괜찮아요, 삼촌. 지은이가 착해서 큰 걱정은 없어요.
준태는 소주잔을 비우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술이 몇 잔 더 들어가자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성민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성민은 삼촌의 목소리가 떨리는 걸 느끼고 잔을 내려놓았어요.
뭔데요, 삼촌?
준태는 잠시 머뭇거리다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꺼냈어요.
너희 엄마 사실은 너를 지키려고 쫓겨난 거야.
그 말에 성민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삼촌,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날 버리고 도망갔다면서요?
준태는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죠.
아니야. 이 엄마는 우리 집안 때문에 이 아빠가 죽고 나서 우리 집에서 더 이상 못 견디게 했어. 할머니랑 내가 너희 아빠 치안 가져갈까봐 쫓아냈어. 미안해.
성민은 삼촌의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삼촌, 그게 정말이에요? 왜 지금까지 말 안 했어요?
준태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하다. 처음에는 돈에 눈이 멀어서 그렇게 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는 돌이키기에는 시간이 많이 흘렀고 이 엄마가 잘못했다고 믿는 게 너한테 더 나을 거라 생각했어.
성민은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왔어요. 밀양의 밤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의 마음은 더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죠.
엄마가 쫓겨났다고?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40년 넘게 믿어왔던 진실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성민은 식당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삼촌이 거짓말을 한 건 아니겠지?
진짜 엄마가 날 버린 게 아니었다고?
그는 주머니에서 지은이 사진을 꺼내 보았어요.
지은아, 아빠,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
성민은 사진을 가슴에 품고 눈물을 삼켰어요. 그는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죠.
엄마, 이제는 내가 진실을 알아야겠어.
성민은 단호한 결심을 하고 다시 삼촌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그날 밤 잠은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성민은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삼촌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죠. 그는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 폐가처럼 변한 옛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살던 그 집은 이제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 되어 있었어요. 성민은 집 안으로 들어가 낡은 가구들 사이를 헤집으며 옛 추억을 더듬었죠. 그러다 다락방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눈에 들어왔어요.
다락방 거기에 뭐라도 있지 않을까?
그는 조심스럽게 계단을 올라 다락방 문을 열었어요. 먼지 쌓인 다락방 안에는 낡은 상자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성민은 상자를 열어보았어요. 안에는 오래된 통장과 함께 봉투에 담긴 수십 통의 편지가 들어 있었어요. 편지 겉면에는 성민이에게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죠. 성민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지, 내 이름인데?
그는 한 통의 편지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성민아, 엄마야. 언제 네가 이 편지를 볼지 모르겠다. 엄마는 너를 데리고 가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 네 생일마다 밀양에 내려와서 너를 찾았지만 너를 볼 수는 없었단다. 미안해. 우리 아들. 편지가 너에게 닿기를 바라며.
성민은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편지 속 어머니의 글씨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죠.
엄마가 날 버린 게 아니었어.
그는 다른 편지도 하나씩 펼쳐보았어요. 매년 성민의 생일마다 쓰여진 편지에는 어머니의 애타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성민아, 잘 크고 있니? 엄마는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너희 삼촌한테 편지랑 선물을 전하는데 너한테 닿겠지? 건강해야 한다. 성민아, 오늘은 네 10살 생일이야. 엄마는 밀양에 와서 너를 멀리서라도 보고 싶었어.
성민은 편지를 가슴에 품고 오열했어요.
엄마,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어요? 저는 엄마를 원망했어요.
그는 편지를 하나씩 읽으며 어머니의 삶을 떠올렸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집안에서 쫓겨난 어머니는 홀로 고난의 세월을 보내왔던 거예요. 성민은 편지 속에서 어머니가 겪은 고통을 느낄 수 있었죠.
성민아, 엄마는 네가 행복하기만을 바란단다. 삼촌 말 잘 듣고 잘 커줘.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성민은 더 이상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다락방에서 밤을 새운 성민은 새벽이 되어서야 집을 나왔어요. 그는 편지를 손에 쥔 채로 삼촌 준태의 집으로 돌아갔죠.
삼촌, 이 편지 엄마가 쓴 거예요.
준태는 성민의 손에 든 편지를 보고 고개를 숙였어요.
그걸 찾았구나.
성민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삼촌, 엄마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아직 살아계신가요?
준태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어요.
몇 년 전 네 엄마가 밀양 근처 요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하지만 얘가 너무 무서워서 확인하지 못했어.
성민은 더 이상 삼촌을 원망할 수 없었어요. 그는 단호하게 결심했죠.
저 엄마를 찾아갈 거예요.
성민은 편지를 다시 가방에 넣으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엄마 꼭 찾아갈게요.
그는 창밖으로 보이는 밀양의 새벽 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다짐했어요. 어머니를 찾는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성민은 다음 날 아침 밀양 주민센터로 향했어요. 그는 어머니의 흔적을 찾기 위해 요양보호센터 기록을 뒤졌죠. 직원에게 어머니의 이름을 물으며 단서를 찾으려 했어요.
혹시 이영이라는 분 아시나요? 70대 정도 되셨을 거예요.
직원은 기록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영희 여사님 몇 년 전까지 밀양 근처 요양원에 계셨던 분이네요. 지금은 창원에 있는 요양원으로 옮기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민은 직원이 건네준 요양원 주소를 받아들고 바로 창원으로 향했어요. 차를 타고 가는 내내 그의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엄마, 정말 살아계신 걸까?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40년 만에 어머니를 만난다는 생각에 눈물이 고였죠. 창원의 도로를 달리는 동안 성민은 편지 속 어머니의 글을 떠올렸어요.
성민아, 엄마는 너를 매년 기다렸어.
그 문장이 그의 가슴을 계속 울렸습니다. 창원의 요양원에 도착한 성민은 간호사에게 어머니의 사진을 보여주며 물었어요.
혹시 이분 아직 여기 계신가요?
간호사는 사진을 보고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네. 이영희 여사님이세요. 지금 방에 계세요. 따라오세요.
성민은 간호사를 따라 요양원 복도를 걸으며 숨을 깊게 들이쉬었어요. 복도 끝에 있는 방 앞에서 그의 손이 덜덜 떨렸죠.
엄마, 정말 여기 계신 걸까?
방문 앞에 도착한 성민은 문을 열기 전 잠시 멈췄어요. 문 너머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성민아, 어디 있니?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성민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그는 문을 열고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방 안에는 76세가 된 이영희 여사가 앉아 있었어요. 그녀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성민은 어머니를 보자마자 눈물이 터졌어요.
엄마.
그는 천천히 다가가 이영희 앞에 앉았습니다. 이영희는 흐릿한 눈으로 성민을 바라봤어요.
누구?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성민은 그 목소리에서 어머니의 온기를 느꼈어요.
엄마, 저예요. 성민이에요.
성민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울먹였죠. 이영희는 성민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가 문득 미소를 지었어요.
성민이.
그녀는 성민의 손을 힘없이 잡으며 중얼거렸어요. 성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네. 엄마, 저예요. 오랜만이에요.
그 순간 성민은 어머니의 손에서 따뜻한 온기를 느꼈어요. 40년 만에 느끼는 어머니의 체온이었죠.
엄마, 제가 너무 늦었죠. 미안해요.
성민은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이영희는 흐릿한 기억 속에서도 아들을 알아본 듯 그의 손을 꼭 쥐었어요. 성민은 간호사에게 어머니의 상태를 물었어요.
어머님은 치매가 있으셔서 기억이 많이 흐려지셨어요. 하지만 아드님을 기억하시는 것 같네요.
성민은 그 말을 듣고 다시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엄마, 저 이제 왔어요. 이제 안 떠날 거예요.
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다짐했어요. 40년의 오해가 풀리는 순간이었죠. 요양원 방 안에서 성민은 어머니 이영희 여사와 마주 앉아 있었어요. 76세가 된 이영희는 치매로 인해 기억이 희미해졌지만 성민을 바라보는 눈빛에는 어딘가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죠.
성민아.
이영희는 중얼거리며 성민의 얼굴을 천천히 쓰다듬었어요. 성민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울먹였죠.
네. 엄마, 저예요. 성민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은 멈추지 않았어요. 이영희는 흐릿한 기억 속에서도 아들을 알아본 듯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어요.
성민아, 생일 축하해.
그 말에 성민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는 어머니를 끌어안고 오열했죠.
엄마, 왜 저를 떠나셨어요?
저 엄마가 버린 줄 알았어요.
성민은 어린아이처럼 어머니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이영희는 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작게 말했어요.
미안해, 우리 아들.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는 끝없는 사랑이 담겨 있었죠. 성민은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잃어버린 세월을 채우려 했어요. 그는 가방에서 어린 시절 사진을 꺼내 보여주며 말했어요.
엄마, 이 사진 기억나세요? 제가 5살 때 찍은 거예요. 아빠랑 같이요.
이영희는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 미소를 지었어요.
우리 성민이 잘 컸네.
그녀의 기억은 흐릿했지만 성민에 대한 사랑은 여전히 또렷했어요. 성민은 간호사에게 어머니의 지난 세월에 대해 물었어요.
어머님은 몇 년 전부터 치매가 심해지셨어요. 그래도 아드님 얘기는 자주 하셨어요. 늘 성민이가 잘 컸으면 좋겠다고 하셨죠.
그 말을 들은 성민은 다시 눈물이 고였어요.
엄마 저를 잊지 않으셨구나.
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다짐했어요.
엄마, 이제 제가 곁에 있을게요.
그날 이후 성민은 매주 창원 요양원을 찾았어요. 그는 어머니와 함께 책을 읽고 사진을 보여주며 잃어버린 시간을 채워갔습니다.
엄마, 이 책 꽃에 관한 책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민은 어머니 옆에 앉아 동화책을 읽어주었어요. 이영희는 흐릿한 눈으로 성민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죠.
고맙다, 우리 아들.
그 말에 성민은 눈물을 삼켰어요. 어느 날 성민은 어머니에게 딸 지은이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엄마, 이 공주님이 제 딸 지은이에요. 곧 데려올게요. 엄마, 손녀딸이에요.
이영희는 사진을 보고 희미하게 웃었어요.
예쁘네.
성민은 어머니의 미소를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엄마, 지은이도 엄마를 좋아할 거예요.
그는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졌습니다. 성민은 요양원 정원에서 어머니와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엄마, 저 부산에서 교사로 일해요. 아이들 가르치는 거 제 적성에도 맞고 너무 보람돼요.
이영희는 성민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잘했네, 우리 아들 엄마 없이도 잘 컸구나. 미안해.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성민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어요. 성민은 어머니와의 시간을 통해 오해가 풀리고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걸 느꼈어요.
엄마 그동안 몰라서 미안해요.
이제라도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미소를 지었어요. 이영희도 성민을 보며 희미한 미소를 띄었죠. 40년 만의 재회는 그렇게 따뜻한 순간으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 성민은 딸 지은이와 함께 창원 요양원을 찾았어요. 지은이는 처음 만나는 할머니를 신기한 눈으로 바라봤죠.
아빠, 이분이 우리 할머니야?
성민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지은아, 여긴 아빠의 엄마란다. 내 할머니야.
이영희는 지은이를 보며 흐릿한 미소를 지었어요.
너무 예쁘다. 어릴 때 너랑 꼭 닮았어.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손녀를 향한 애정이 담겨 있었죠. 지은이는 이영희 옆에 앉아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할머니, 저 지은이에요. 아빠가 할머니 얘기 많이 했어요.
성민은 지은이와 어머니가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며 눈물이 고였어요.
엄마 지은이를 데려왔어요. 우리 가족이에요.
이영희는 흐릿한 눈으로 지은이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죠. 그 순간 요양원 문이 열리고 삼촌 준태가 들어왔어요. 그는 성민과 이영희를 보며 잠시 머뭇거리다 무릎을 꿇었어요.
형수님 정말 미안합니다. 형수님이 보내주신 편지랑 선물도 전달해주지 못했어요. 그냥 다 외면했어요.
준태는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어요. 성민은 삼촌을 일으켜 세우며 말했죠.
삼촌 일어나세요. 엄마의 기억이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 새로운 기억으로 다 같이 새로 시작해요.
준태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영희에게 다시 고개를 숙였어요.
형수님 진짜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영희는 흐릿한 눈으로 준태를 바라보다 미소를 지었어요.
괜찮아요, 도련님.
그 한마디에 준태는 눈물을 터뜨렸죠. 성민은 어머니와 삼촌 그리고 딸 지은이와 함께 요양원 정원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영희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환한 미소가 번졌죠. 성민은 어머니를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어요.
엄마 이제 다시는 헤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날 이후 성민은 어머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는 매주 요양원을 찾아 어머니와 산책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죠.
엄마, 오늘은 지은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았어요. 엄마, 손녀딸 대단하죠?
이영희는 성민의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어요.
잘했네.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성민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죠. 성민은 어머니와의 시간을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의 의미를 다시 깨달았어요.
엄마 그동안 몰라서 미안해요. 이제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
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미소를 지었어요. 이영희도 성민을 보며 희미한 미소를 띄었죠. 어느 날 성민은 요양원 정원에서 어머니와 함께 꽃을 심었어요.
엄마, 이 꽃 예쁘죠?
내년 봄이면 더 예쁘게 필 거예요.
이영희는 꽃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쁘다.
성민은 어머니와 함께하는 순간이 너무나 소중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다시 회복되었어요. 성민은 어머니와의 재회를 통해 진실을 알게 되었고 상처를 치유하며 새로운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엄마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요.
성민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그의 삶은 이제 따뜻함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성민님의 이야기는 어땠나요? 어린 시절 어머니를 잃었다고 믿으며 자란 그는 아버지 길의 삼촌의 고백과 다락방 편지를 통해 어머니가 자신을 지키려 쫓겨났음을 알게 되어 40년 만에 요양원에서 만난 어머니와의 재회는 눈물과 사랑, 후회로 가득했죠. 이 이야기는 오해로 상처받은 마음이 진실로 치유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민은 어머니의 희생을 알며 용서와 사랑의 가치를 깨닫고 가족의 따뜻함을 다시 찾았어요. 우리도 지나간 오해를 내려놓고 소중한 사람과 대화를 시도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빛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